중요한 내용이야. 뭐냐면 이런 얘기야. 이거 엑스오와이라는 선, 각이 있었던 거야. 각에 점 아무거나 하나 딱 찍어. 점 아무거나 하나 찍어서 뭐라고? 자, 자, 내, 자, 내부에 있는 점 한 점 P에서 여기다 수직으로 내린대. 수직으로 내렸을 때 이 두 개의 길이가 같으면 얘는 각의 이등분선 위에 있대, P가. 다시 한번 무슨 얘기라고? 엑스오와이라는 각이 있었어. 처음에 이런 얘기야. 엑스오와이, 엑스오와이에 있었는데 점을 하나 딱 찍었어. 아무데나. 그 수선의 발을 딱 내린 거야. 두 군데 딱 내렸더니 얘 길이가 같았단 말이야. 그럼 그럴 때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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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점 P가 요 각의 이등분선에 있음을 알아내래. 요 각의 이등분이면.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? 요 각하고 요 각이 같은 거를 구하세요. 이런 얘기지? 뭐 하면 되는 거야? 여기 피에이오와 피비오가 합동이면 얘랑 얘는 각이 같은 거잖아. 됐어? 자, 그럼 봐봐. 일 번. 오피는 공통. 그죠? 얘는 공통이지? 이건 지금 아직 몰라? 오피는 공통 일 번 맞고요. 피에이하고 피비는 뭐야? 아까 가정에서 줬잖아. 다시 일 번. 오피가 공통인 거는 당연히 맞고요. 두 번째, 피에이하고 피비는 뭐야? 내가 안 게 아니야. 아까 줬어. 이게 같다면 그랬으니까 같은 거 아까 가정에서 준 거고. 세 번째, 피에이오. 피에이오와 피비오는 아까 뭐라고 써? 수직으로 내렸다 그랬잖아. 수직으로 내렸다 그랬으니까 당연히 삼 번은 아까 준 거고, 사 번 피오에이, 피오에이와 피오비는 같기는 하지만 아직은 모르는 거야. 이각하고 이각은 진짜 야 나중에 계산해 보면 맞아. 그럼 뭐가 돼? 사 번 뭐라고? 이각하고 이각 같은 건 아직은 몰라. 얘랑 얘랑 둘이 합동이 되니까 아 그때서 이각이 같구나 알게 된 거지 지금은 몰라. 알았어? 이거 이거 사 번 중요하단 말이야. 이건 아, 지, 원래 같지만 계산하는 과정에서는 아직은 모르는 거야. 얘가 그 다음에 밑에 봐. 그래서 삼각형 A 뭐야? 피오에이와 피오비 얘네 둘이 합동인데 뭐라고? R. 사 번 틀리고 오 번. 자, 둘 다 직각 있지? 빗변은 공통이지? 오피가. 그 다음 뭐라고? 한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니까 그렇지. 그래서 사 번은 아직은 몰라. 결론적으로 맞지만 지금 뭐라고 썼어? 과정에서 이용되지 않는 거. 이해감? 오케이.